皆さんこんばんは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. 메리와마녀의꽃 마지막 동영상 강좌 시작하겠습니다. 이 동영상 강좌에서는 대사는 그렇게 많지 않고 여기에 주제가가 아주 좋아요. 네. 부제목 누구에게 인사하는 거야? 물론 아시죠? 22번째까지 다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フレナガンさんですね. 네, 플래너건이라고 이 호우키군을 連れてきてくださったんですよね. 네, 플래너건 씨가 이 빗자루를 데리고 와줬어요. 이 둘한테. 이 빗자루가 이 둘한테는 어떤 의미예요? 家に帰ることなんですよね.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죠. 빗자루가 있다라는 건. 그러니까 이렇게 반갑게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를 합니다. 피터는 <laughs> 자기가 찾은 메리의 가방 꼭 이렇게 안고 있고, 네. 대사 들어갑니다. 응? 아, 약간 히꺼. でも私にはもう必要ないの. 에이. 바로 앞에서 피터가 메리에게 한 말인데, 머리에 뭐 붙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, 응? 아, 야간 비행 하고 여기에 머리에 붙어 있는 걸 피터가 이제 가르쳐 주니까 손으로 떼어서, 하지만 나한테는 이제 필요 없어 하고 하늘에 이렇게 날려버립니다. 예, 한 송이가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서 또 어떤 씨앗을 뿌릴지 다음 편이 또 약간 기대가 되는 장면이기도 해요. 약간 히코노 이치링어 나게다스. 야간비행 한 송이를 내던집니다. 송이를 손이라고 했네요. <laughs> 오타가 났습니다. 죄송합니다. 피터가 나니 이마노 뭐야 지금 건 라고 말하죠. 왜 그걸 버리냐 그런 의미로 말하는데 메리는 이미 버렸기 때문에 신경 안 써요. 그러니까 메리가 捕まって魔法が使えるのこれが最後だから 라고 말합니다. 꼭 잡아, 잡아. 마법을 쓸 수 있는 건 이것이 마지막이니까 라고 말해요. 그리고 그냥 갑자기 퓨 하고 속도를 내면서 날아가죠. 그러니까 피터는 처음 타는 거니까 놀래서 으아 저또 야메떼 도메떼 하고 소리를 칩니다. 으아 좀 야메떼 그러면 그만둬. 한자는 똑같죠. 그만둬. 도메떼 멈춰 <laughs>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이런 게 어렵죠. 예, 똑같은 한자인데, 예, 어느 거는 야매때, 오꾸리가 나도 똑같아요. 이건 도매때로 나오니까. 도메르도 요걸로 쓰고 야메르도 요걸로 쓰니까 멈출 지자잖아요, 이게. 네. 얄미워. 일본인들 <laughs> 왜 이렇게 헷갈리게 일본 한자를 쓰는지.